블랙홀 더킹 하나만 치면 우리 애들 재우고서 남편이랑 오순도순 그냥 야식 먹으면서 영화도 볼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. 여러분들의 또 이제 그런 시간들도 보내셔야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음식물 쓰레기는요, 블랙홀 더킹이 처리해줍니다. 그리고 또 이런 거 샐러드 같은 것도 넣어주시고 그냥 반찬 뭐 단무지 같은 거 보세요. 단무지나 이런 것도 엄청나게 이제 단단하거든요. 막 그러다 보니까 사실 잘 안 갈릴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바로 한번 제가 넣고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역시나 뚜껑을 닫아주시고 기다리세요. 삼십 초. 제가 계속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이제 이 블랙홀 더킹을 활용하시는 거는 삼십 초면 돼요. 그래서 물 삼십 초 정도 틀어 놓으실만 합니다. 내부에서도 물 분사되고 있는데 외부에서도 물 틀어주게 되면 더 깔끔하게 관리가 되니까요. 한 번씩 좀 이제 갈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마카로니 같은 샐러드, 이게 정말 기름진 양념들이 많이 묻어있는데 다 갈렸을 때 어떤 모습인지, 기름진 건 안 남아있는지 궁금하시잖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제 실제로 지금 삼십 초도 다 안 돌렸기 때문에 이 정도인데 여기다 밥까지 추가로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로 다 넣고서 한번 싹 갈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놓고서 바로 한번 또 삼십 초 갈아보도록 하죠. 자, 이 상태에서 삼십 초 돌려볼게요. 딱 기다리세요. 그냥 삼십 초도 안 기다려도 정말 많이 사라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삼십 초 완벽하게 돌리면 정말 깔끔하게 없어진 모습까지. 밤에 좀 늦게 돌려도 괜찮겠다라고 하셨는데 진짜로 소음 걱정이 없으니까 그냥 담아가지고 음식물 쓰레기 모아가지고 여기에 넣고서 버리고서 뚜껑만 딱 돌려주면 되니까 얼마나 간단합니까? 그리고 더군다나 연속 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창 이제 명절에 좀 이거 블랙홀 더킹 쓰셨던 분들은 만족감 굉장히 많이 가졌, 가셨을 거예요. 왜냐면은 계속해서 이제 나오거든, 음식물 쓰레기가. 근데 얘네는 이렇게 사라져버리게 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